안녕하세요. 마마진이에요. 오늘은 세 가지 고기가 듬뿍 들어간 개성무침을 만들어 볼게요. 개성의 대표적인 겨울잔치 음식인데 특별한 날에 정말 잘 어울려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. 재료 소개할게요. 무는 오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세요. 손가락 굵기 정도로 다시 썰어주세요. 물 세 컵에 소금 두 큰술을 넣고 소금이 잘 녹도록 저어주세요. 무에 소금물을 부어서 삼십 분 정도 절여주세요. 이렇게 소금물에 무를 절이면 오래 끓여도 무가 뭉그러지지 않아요. 마른 표고에도 물을 한 컵 반 부어서 충분히 불려주세요. 간장 여섯 큰술에 맛술 두 큰술, 설탕 두 큰술, 다진 파 두 큰술, 다진 마늘 두 큰술, 생강즙 한 큰술, 통깨 일 점 오 큰술, 후추, 참기름 일 점 오 큰술을 넣고 잘 섞어서 양념을 만들어 주세요. 돼지고기, 소고기, 닭고기는 한 입 크기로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. 새송이 버섯은 무와 비슷한 크기로 썰어주세요. 불려진 표고버섯은 물기를 꼭 짜주세요. 표고버섯 불렸던 물은 나중에 쓸 거니까 버리지 마세요. 도톰하게 썰어주세요.
대추는 돌려깎기 해서 씨를 빼주세요. 반으로 나눠주세요. 씨를 털어낸 마른 고추는 너무 길지 않게 썰어주세요. 밤은 껍질을 까서 준비해주세요. 고기에 양념의 삼분의 일을 넣어주세요. 잘 섞어서 이십 분 재워서 간이 들게 해주세요. 버섯과 무에 남은 양념을 넣어주세요. 마찬가지로 이십 분 재워주세요. 깊은 냄비에 양념에 재워두었던 버섯, 무, 고기를 담아주세요. 마른 고추도 넣어주시고 남겨두었던 표고버섯 불린 물을 가장자리로 살며시 부어주세요. 뚜껑을 닫고 중불에 올려주세요. 삼십 분 정도 졸여지면 뚜껑을 열고 고추를 꺼내주세요. 밤과 대추를 국물에 잠기도록 넣어주시고 물엿 세 큰술을 넣어주세요. 뚜껑을 닫고 십 분 더 끓여주세요. 고기와 버섯 국물이 무에 스며들어 너무 맛있는 개성 무찜 완성!